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크리에이터 팔 기 팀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무엇이냐? 바로 팔 기 활동 동안 찍었던 영상들을 함께 리뷰해보려고 이렇게 모였는데요.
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개강이 일주일도 남지 않았고 동시에 저의 활동 기간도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. 따라서 유종의 미를 거두는 느낌으로 제팔 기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대사들의 활동 영상을 이렇게 리뷰하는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.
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었는데 그만큼 더 재미있게 활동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 홍보대사들 도대체 어떤 에피소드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?
가볼까요?
가볼까요? 네, 처음 리뷰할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백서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어, 이 영상은 촬영 당시에 어, 에버랜드의 소울리스좌 다들 아시죠? 이 소울리스좌가 굉장히 유행세를 떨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렇게 패러디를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네, 제작하게 된 영상입니다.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바로 보실까요? 네, 처음에는 태호 홍보대사님의 오프닝으로 네, 시작을 했습니다. 정말 너무 더웠어요. 이때 촬영 당시에 제일 더울 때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때가 막 삼십 도가 넘어가면서 저희 얼굴 다 막 빨개지고
얼굴 빨간 거 봐. 얼마나 뭐래.
까맣다. <laughs>
이때 진짜 또 느낀 건 저희 화은 홍보대사님이 정말 끼가 타고났다.
이제 하얗잖아.
아, 그렇네.
그냥 햇빛이 다른 거라고.
아,
그리고 여기는 저의 안무를 보시면 네, 느끼시겠지만 좀 굉장히 어색해요. 어색하고 처음 참여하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네, 많이 긴장도 하고 어리숙하게 네, 찍었던 것 같습니다.
잘생겼네.
나오는 게
난 안 예뻐?
지나갔잖아 지금.
이때가 네, 하늘 보시면 하늘은 진짜 이뻤어요. 더웠던 만큼 사람들은 힘들었지만 네, 자연은 정말 이뻤다. 이때 애프터 이펙트라는 프로그램을 처음 사용하면서 열심히 만들었는데 뭐 나쁘지는 않으면서도 아쉬움이 저는 많이 남네요. 뭐 이제 여기는 마지막 부분인데 저희 세 명이 다 출연해서 좀 사랑스러움을 어필하기 위해서 좀 깜찍하게 안무도 맞추고 네, 급조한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좀 재미있게 촬영을 했습니다.
나는 빼도 됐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오빠가 있어서 킬링 포인트가 완성된 거야.
네, 이제 이렇게 영상은 네, 마무리가 되고 지금 기억에 남는 거는 진짜 계속 말씀드리지만 너무 더웠고 좀 힘들기도 했지만 더 많이 뿌듯하기도 했고 이제 홍보대사님들 처음 만나서 네, 다 같이 좀 고생하면서 영상을 만드니까 좀 빠르게 좀 더 친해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고른 영상은 저희들의 야심작 찐선배인데요. 공모전 홍보를 독려하는 영상인데 어떻게 보면 그냥 홍보만 하면 너무 좀 단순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사실 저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숏박스, 어, 이런 트렌디한 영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무슨 내용인지도 알 수 있고 어, 조금 더 재밌게 홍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준비했던 영상입니다.
바로 보실까요? 이때 사실 저랑 석준 씨랑 아직도 이제 존대를 하는 사이인데 여기서 <laughs> 반말을 했었어야 돼가지고 <laughs> 그게 조금 그냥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생활 연기 느낌이 많이 나네요.
음.
어, 이건 진짜로 있었던 일이에요. 뭐 친구가, 친구가 아니라 동생이랑 딱 그 동아리실이었나? 과방이었나? 거기서 만났는데 저한테 밥약했는데 왜 자기 밥 안 사주냐. 진짜로 저 군대 가기 전에 했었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랑 다음 주에 먹기로 했다는.
진짜 다시 보니까 <laughs> 잘 못, 잘 못 보겠다.
이 부분이 저희 공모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건데, 다시 생각해보니까 진짜 상금이 삼백만 원이어가지고 저희도 홍보대사들끼리 한번 나가보는 것도.
저때 내가 모기를 한 세 마리 죽였었나?
음,
노은동 살쾡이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장소였지.
그때 사실 제가 대본을 쓰면서 어, 석준 씨를 괴롭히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당하는 역할로 나가고 싶었는데 석준 씨가 어, 연기를 확실히 잘해주셔가지고 이게 또 이 회차 촬영이었거든요.
음,
목소리 날아갔을 때 난 영혼도 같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.
맞아.
대본이 괜찮게 나왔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촬영이 확실히 이 회차로 가서 영상이 잘 진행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국대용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기도 했고 결과물도 제일 좋아하는 영상입니다.
네, 자, 마지막 영상입니다. 우리 홍보대사들의 자소서를 파헤쳐보는 시간이었죠. 이 영상은 이제 조금 있으면은 구기 홍보대사 분들을 모집하는 시기였고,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하게 된 영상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아, 여기 오프닝!
그러니까.
여기 오프닝이 또 약간 제가 생각했던 건데 조금 재미가 없는 영상인 만큼 살짝 이렇게 중간중간에 귀여운 포인트를 넣으면 어떨까 해서. 근데 오빠들 표정이 다 썩었네요? 전 석준 씨 걱정을 조금 많이 했어요. 오빠가 이제 영상을 편집만 하는 게 덜 부담이 된다라고 할 정도로 조금 출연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울렁증이 있는 오빠였는데 어, 생각보다 카메라를 막 잡아먹을 듯이 이렇게 딱 얘기해주는 모습을 보고 많이 컸다. 그리고 뭐 태호 오빠는 그냥 잘 하니까.
근데 진짜 극복한 것 같아요. 울렁증 약간 그때 저희 홍필 하고
아, 그렇나요?
이 문 그래픽은 약간 제 야심작인데요. 귀엽지 않나요? 아닌가?
<laughs> 난 저 문 이제 처음 봤는데. <laughs>
태형이 너무 관심이 없으신 거 아니?
아, 아, 영상이 이제 나중에 올라왔으니까 아무래도
아, 아,
저는 솔직히 말하면 자소서 부분에서 제일 고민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오빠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중에 좀 약점이랑 강점을 쓸 때 이렇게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습니다. 태호 오빠가 영화를 만들었대요. 대단한데? <laughs>
이런 영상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우리도 나중에 밑에 있는 학생들로 더 이런 걸 쓸 테니까 자소서 같은 거 쓸 때도 있고.
이 부분은 좀 날리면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그냥 이렇게 칙칙폭폭 기차놀이를 했습니다. 이렇게. 이 내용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과연 석준 오빠는 그 목표를 다 지키고 있는 걸까요?
구기활동에서 지켜보시죠. 이런 부분, 그 저는 이런 큰 자막이 오래 또 잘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간단하고 좀 가시성 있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유튜브 보면 환희 영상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딜 가나 있어 환희는 <laughs> 유튜브에.
음, 저 조회수도 높고 역시
아, 아주 그냥 국립대 인재,
연예인
전북대 임화환입니다. 전북대 임화환.
짱.
뭐하냐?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
환희가 과즙상이네요. 이제
<laughs> 아, 죄송해요.
자기도 알고 알고 편집에 과일을 넣은 것 같아요.
아주 상큼해 애가 진짜.
이제 이제 보니 그렇네.
아, 여기 태우의 레전드 멘트죠. 저는 출발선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다 브금을 좀 바꿀 걸 그랬어요, 이때.
뒤에 이제 빛, 빛도 좀 나오게 하고.
심금을 울렸습니다.
네, 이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만든 것 같아요. 이 보세요, 우리 오빠들 하트 제대로 되지도 않는 소뚜껑만한 손으로 막 이러고 있잖아요. 얼마나 진심이었는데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, 영상은. 자, 이렇게 팔 기의 모든 활동들을 함께 돌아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저는 이렇게 보고 나니까 벌써 활동 종료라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
음.
아, 그래도 저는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서 속이 후련합니다. 아, 근데 전 조금 아쉬운 거는 영상 퀄리티가 조금?
아이, 근데 이제 우리 다 바쁜 와중에 시간 조금씩 내가지고 열심히 만든 영상이니깐요. 정말 다들 너무너무 수고했고 완벽해요, 우리는.
맞아요. 우리는 다 잘했어.
응, 잘했어.
그쵸?
응.
여러분, 저희는 이제 물러가지만 앞으로 미래의 홍보대사 구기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!
저도 열심히 응원할게요. 조회수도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팔 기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죠? 다 같이 안녕 하고 끝낼까요? 자, 여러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 많은 사랑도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안녕!
안녕! <laughs>
<laughs> 해, 빨리.